논어의 교육적 해석학 자로편 5장입니다. 5장은 자왈 그 파편인데, 뭐 제자들한테 제자 다수들한테 말씀하시는 내용이 아닐까 좀 짐작합니다. 아마 누군가가 물어봤겠죠. 그 시경, 시에 대해서 뭔가 우물쭈물하는 응용하지 못하고 구체적인 사건이나 사물, 현상에 대해서 해석하지 못하는 그런 제자를 두고 공자께서 안타까움을 표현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시가 어떤 그 효용이 있는지, 시의 기능에 대해서 생각해 볼 좋은 기회입니다. 자, 선생님께서 상황을 보시고 제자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십니다. 자왈 그랬는데, 이 자왈은 이렇게 해석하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예. 스승 공자께서 말씀하셨다보다는 답변하셨다. 답변하신다. 현재형으로 답변하신다. 그래서 제자의 질문을 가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자의 질문을. 그래서 좀 그래야지 좀 생동감 있게 그 현재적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어떻게 답변하시는가 보시죠. 예. 송시 300 수지이정 부달 이렇게 했습니다. 어떤 수준인가 한번 보죠. 예. 송시 300, 송은 이제 우리 그냥 송한다 그러는데, 암송하다, 외운다.
소리 내어서 이렇게 읊는 걸 송한다 그럽니다. 암송하다 이 말보다, 암송이라는 이 말보다 낭송하다, 낭송하다, 소리 내어서 이렇게 큰 소리로 낭송하다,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시를 300편이나 외운다, 외운다. 그래서 수지이정. 그래서 외우는 이 사람한테, 외우는 이런 그 시를 배운 사람에게 주는 거죠. 뭘 주냐 하면 정으로서 수, 출숫자. 해석이 어떻게 좀 깔끔하게 이게 좀 힘든데, 시를 300편이나 이 낭송할 수 있는 자에게 정을 주는 것입니다. 뭔가 정을 펼칠 수 있는, 정을 사용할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런데도 부달, 이 정을 통달하지 못하는 거죠. 이 정사를, <coughs> 정을 제대로 펼치지 못하는 상황 같아요. 그러니까 공자에게서 송시 300까지 했는데 공자 품을 벗어나서 나라에서 정치를 펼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제대로 이렇게 펼치지 못하는 상황 같아요. 그리고 시어사방. 자, 이때 시는 이제 사가 아니라 사신으로 가다. 여러 나라의 사신으로 가는 것입니다. 사방의 이웃 나라의 사신으로 가면서도 불능전대, 이건 잘한다, 능히 잘한다, 그런 뜻인데, 전문적으로 대처하지 못하는 거죠. 전대. 자, 뭐 이거 저기 아주 잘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뭐 그 전문적인 이 능력을 시를 통해서 전문적인 능력을 펼치지 못하는 상황 같아. 그렇다 그러면 수다, 아무리 많이 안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많이 외웠다 하더라도, 아무리 많이 머릿속에 들었다 하더라도, 역해이위, 예, 역, 이것 또한 해이, 예, 어디 어디에 쓰다, 어디 어디에 쓰다, 어디 무엇, 무엇에 쓰겠는가, 무엇에 쓰겠는가. 아무리 많이 외워서 낭송하면서 머릿속에 들어있다 하더라도 또한 어디에 쓰겠는가. 이게 좀 그냥 이건 제 경우는 외웠던 것 같은데, 어디에 이위 쓰겠는가. 예. 뭐 여기 논어에 여기만 이게 표현되어 있으니까 하여튼 그런 느낌으로 배웠습니다. 문장으로 이게 위가 되게 깔끔하게 이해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그 어떤 상황인지 그 느낌은 오죠. 머릿속에 든 거랑 이걸 실천하고 적용하고 현 상황에 이렇게 적용하고 펼치는 건 다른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뭐가 더 중요하냐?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달하는 게 중요하고 특히 정을 펼칠 때, 그 다음에 능전대, 전문적으로 뭔가 이렇게 일을 성취해낼 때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머릿속에 들어있는 시 300이 중요한 게 아니라, 대단히 어떻게 보면 공자께서는 이 대목에서 아주 실용적인 실용을 강조한다고 볼 수 있죠. 참 이건 되게 귀한 그 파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학교에서의 그 교과 과정 생각해 보면 정말 머릿속에 이렇게 잔뜩 집어넣고 외우고 억지로 외우고 정말 암기죠. 암기, 어두울 암, 기억기, 어둡게 기억한다. 참 이 말부터 이게 그 글러먹었는데, 참 이 암기하고 다 까먹고 나중에는 뭘 배웠나, 참 허무한 상황인데, 그걸 공자께서 진작에 그냥 꼬집어 주시는 듯합니다.